그 양가로 5번 한번 봐보세요. 양가로 5번. 양가로 5번에 거기 제한된 자원의 최적 배분인데 그 여러분들 1차 시험에서 거기 그 제한된 자원이 하나인 경우 있죠. 요게 이제 그 잘 나올 수 있는데 요게 자, 제한된 자원이 하나인 경우 자, 그 옆에 예제를 보시면서 풀면은 아마 내용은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자, 주식회사 삼미는 두 종류의 제품 A, B를 만들어 판매하는 회사예요. 각 제품별 판매 가격과 원가 관련 자료는 다음과 같을 때 요구사항에 답하시오. 자, A, B. 자, A하고 B의 공헌이익이 얼마인지 한번 봐보세요. 그 제품 한 단위당. 자, 제품 단위당 공헌이익이 얼마인지 한번 봐보세요. 공헌. 제품 단위당 공헌이익이 A가 얼마예요? 30원. B는 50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제품 하나 팔았을 때 지금 B가 더 많이 벌잖아요, 이게. 그럼 여러분들은 B 제품 생산 판매에 집중하셔야지. 우리가 목표가 최대 이익이면은 당연히 얘가 1순위예요. 얘가 2순위고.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 제조 과정에 거기 1번, 요구사항 1번 보시면 일단은 이 수요량이 무한하고 자원이 무한하다면 일단은 뭘 이 생산 판매하는 것이 회사 입장에서 이 이익이 제일 커요. B죠, B. 근데 이거는 이제 여기서 그 다루고자 하는 내용은 아니고 이제 2번이에요, 2번. 자, 2번에 보면 자, 회사가 사용할 수 있는 기계 시간이 총 몇 시간으로 제한되어 있어요? 2000시간. 그러니까 회사가 가지고 있는 자원이 무한한 게 아니고, 예? 이렇게 제한 걸려 있는 자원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제품 단위당 공헌이익이 큰 거는 B지만 이 제품 한 단위 만들 때, 예, 거기 그 기계 시간이 제한 걸려 있는데 A 제품은 한 단위 만들 때 몇 시간 들어간대? 1시간이고 B 제품은 몇 시간 들어가요? 2시간 걸린대, 2시간. 이렇게 2시간. 예? 그러면 이걸 나눠줘요. 그 제품 하나에 벌어들이는 공헌이익인데 이걸 시간으로 나눠주게 되면 시간당 얼마 벌어들여요? 30원이고 얘 나눠주면 시간당 얼마 벌어들여요? 25원 벌어들이지. 왜냐면 제한된, 이게 시간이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그 한 시간당 벌어들이는 공헌이익이 큰 거에 집중해야 돼요. 왜냐면 시간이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그럼 지금 뭐가 더 커요?
A가 더 크잖아요, 이게. 네? A가 더 커요. 그래서 A에 집중하는데 문제는 거기 그 회사 전체 공헌이익 극대화하기 위한 제품별 생산량을 계산하시오. 이렇게 나와 있고, 거기 시장에 보면은 얘가 제한되어 있는데 얘가 제한된 자원이 이게 제한된 시간이에요. 시간이 이제 제한되어 있는데 우리가 이 시장의 그 수요량이라고 하는 것이 A는 최대로 팔 수 있는 게 거기 몇 개로 되어 있어요? 1000단위지, 1000단위. 자, 1000단위인데 한 단위당 몇 시간 들어가요? 1시간이니까 여기다가 죄다 다 1000시간을 일단 투여해야 돼요. 시간이 몇 시간으로 제한되어 있는데 제한된 시간은 총 몇 시간이에요? 2000시간이란 말이에요. 2000시간 중에서 일단 우선순위 여기다 1000시간 했어요. 그럼 나머지 여기다가 1000시간을 써야지. 이렇게. 자, 그러면 하나당 몇 시간씩 써요? 2시간이죠. 그러면 이거 몇 단위 생산한다는 얘기예요? 500단위, 이렇게 500단위. 여기 B는 시장에 800단위까지 팔 수 있는데 800단위까지 다 못 팔고 500단위까지만 판단 말이에요. 이렇게. 예? 자, 요거는 1차에서 내기 참 좋은 이 내용이기 때문에, 틀이기 때문에 잘 나온다. 이거 잘 나온다. 자, 일단 제한된 자원 단위당 공헌이익이고 제한된 시간 단위당 공헌이익이 큰 거. 여기 제품 단위당 공헌이익이 큰 게 아니고 우리가 제한된 자원 한 자원당 공헌이익이 큰 거를 먼저 우선 생산 판매해라. 그리고 나머지를 그 후순위에다가 이제 배정을 하는 거죠, 이게. 네? 주로 시험 문제는 이제 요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A가 몇 개, B가 몇 개, 네? 팔아야 회사가 최대의 영업이익을 얻을 거냐, 이런 얘기죠. 3번에 보면 이 회사의 최대 공헌이익과 최대 영업이익인데, 공헌이익은 저 A가 1000단위 파니까, 자, 1000단위 곱하기 이제 30원이죠, 공헌이익이. 자, B는 500단위죠. 곱하기 이제 이것은 50원씩 벌어들이죠. 이렇게 이해돼 있으면 이게 최대 공헌이익은 요거 3만 원이고 이게 25,000원이니까 5만 얼마예요? 55,000원 이렇게. 이게 최대 공헌이익이고 영업이익은 거기 고정비가 2만 원이 있어요. 이게 고정비 2만 원을 빼게 되면 영업이익은 3만 얼마가 돼요? 5,000원이 되겠다. 이렇게. 네? 이렇게 구하면 되겠죠.